ITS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 사업 뇌물수수 사건과 관련해 현직 시장 등이 추가로 입건됐습니다. 안산 상록경찰서는 경기도 내 모 지자체의 현직 시장과 경기도의원 3명 등 총 4명을 뇌물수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해당 시장은 ITS 구축 사업과 관련해 사업자인 김모 씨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또 경기도의원 3명은 김 씨로부터 향응을 받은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. 앞서 경찰은 이달 4일 김 씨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를 받는 경기도의원 3명을 검찰에 구속 송치하고 나머지 경기도의원 1명과 전직 시의원 1명을 불구속 송치한 바 있습니다. 이번 추가 입건까지 더해져 사건에 관련되어진 전현직 정치인은 이로써 총 9명입니다. 한편 이번 사건은 안산 도시정보센터에 근무했던 팀장급 공무원이 ITS 구축 사업과 관련해 편의를 제공하는 대가로 사업자 김 씨로부터 뇌물을 수수한 의혹이 경찰에 포착되면서 시작됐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추가 입건된 내용에 대해선 수사가 진행 중이기에 자세히 밝힐 수 없다며 상황에 따라 수사 대상이 더 확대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